DMZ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 에피소드의 연속인데요. 크고 작은 에피소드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데, 제일 큰 사건이라면 북한 쪽에서 아마 촬영하는 걸 계속 감시를 하고 있었던가 봐요. 안에는 거리가 멀지 않으니까 망원경으로 보고 있었겠죠. 장비도 크고 망원 렌즈를 들고 다니고 이러니까 그쪽에서 이제 계속 감시를 하고 상부에 보고를 하고 그랬을 거예요. 2010년 봄에 천안함 사건이 났는데, 천안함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며칠 있다가 남북관계가 급냉을 하죠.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아졌는데, 그때 북한의 판문점 대표부라는 기구가 있어요. 판문점 대표부에서 선언을 합니다. 남쪽에서 왜 촬영 인원이 비무장지대에 들어와서 마음대로 촬영을 하고 다니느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항의를 하고, 이런 촬영 행위가 계속 이어지면 우리가 조준사격을 하겠다. 이렇게 항의를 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군에서는 이제 촬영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는데 조준사격을 하겠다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약이 따르고 그랬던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무장지대를 이제 촬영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하늘에서 보는 항공 촬영이 중요했죠. 그래서 군에서 헬리콥터를 지원을 해줬는데 그 헬기가 UH-60이라는 블랙호크라는 헬리콥터예요. 굉장히 크고 육중한 중형 헬리콥터입니다. 이게 한 대만 날아다니면 위험하니까 두 대가 동시에 이제 비행을 해서 비무장지대를 따라서 왔다 갔다 비행을 하는데, 블랙호크 헬리콥터의 문을 다 닫은 상태에서 창문으로 찍으면 촬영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군에 그 문을 띄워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문을 제거를 하니까 굉장히 넓은 면이 완전히 열리게 됐는데, 겨울철이었고 기온도 굉장히 낮은 데다가 고속으로 헬리콥터가 나니까, 그래서 그 추운 상태에서 아무리 방한용 장갑 같은 걸 끼고 촬영을 한다고 해도 촬영이 어렵고, 헬기가 기울기도 하니까 떨어질 위험도 있고 해서 하네스라고 몸에 이 밧줄을 걸어서 위에 걸어가지고 이제 위험한 상태에서 촬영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 비무장지대를 기록한다는 의미는 우리가 이제 전쟁이 일어난 지는 이제 올해가 70주년이고요. 군복무를 한 군인들 중에서도 DMZ라는 데를 보는 사람은 1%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소수의 사람들이 많이 거기를 가봤기 때문에 전혀 안 알려지고 어떤지 모르는 그 장소를 우리 국민들한테 많이 들어왔던 비무장지대 실제 참모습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고 보여주는 게 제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 지금 이 전시가 열리는 부산이라는 도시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항구 도시이지만 6.25 전쟁, 한국전쟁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도시거든요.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수많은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와서 피난민촌을 만들었고 그분들의 본인들이나 자제분들이 아직까지도 이 부산에 살고 계시죠. 가장 관심을 두는 곳이 남과 북의 경계인데 사실은 부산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가본 분들이 아주 극소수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여기가 바로 남한과 북한이 경계를 이루는 곳이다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도 보지 못했던 또 볼 수 없었던 장소를 처음으로 공개한다? 이런 데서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10년 동안 한국의 분단에 대한 그 흔적, 분단으로 인해서 생겨난 여러 가지 현상 그런 거를 쭉 기록을 해왔는데요. 거기는 여러 가지 그 분단의 키워드를 가지고 철책선이라든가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 작업을 진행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크게는 비무장지대로부터 시작을 해서 북방한계선 작업도 했고 한강하구 중립수역 작업도 따로 했고 하다가 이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그 전쟁의 흔적들을 찾아보는 작업을 했는데요. 참호도 있고 벙커라든지 여러 가지 군사시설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우리한테 시각적으로 와닿는 게 대전차 장애물이라는 군사시설이에요. 그것은 서울 북방에 북한으로 이어지는 도로 또는 하천변에 북한의 그 전차를 저지하기 위한 시설물들이 있거든요. 그게 한국전쟁 때는 북한이 큰 전차부대가 와서 우리가 패퇴를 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를 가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전쟁 시설물이 남아있는 전차 장애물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몇십 년이 지나는 동안 우리한테 아직 남아있는데 이런 게 남아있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 이런 거를 탐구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전쟁의 시설물이 우리 국내에만 있는 게 아니고 외국까지 발을 넓혀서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